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영어 실력을 크게 키워줄 선생님 크리스입니다. 오늘도 그림을 보면서 어떤 내용을 배울지 함께 알아볼까요? 네, 그림을 보니까요. 오늘은요, 운동장인 것 같아요. 네, 두 동생들이 보이고요. 클로이가요, What does your sister look like? 이렇게 물어보고 있는데요. 올리버가 She has curly hair 이렇게 대답하고 있습니다. 이 표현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말하기 패턴입니다. 네, 오늘은요, 내 여동생은 어떻게 생겼니? 그 애는 어떻게 생겼어? 이런 얘기잖아요. 영어로 한번 볼게요. What does your sister look like? 그래서 무엇이니? 너의 sister이 look like. Look like는 하나의 표현으로 봐야 되는데요. 뭐뭐처럼 보이다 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뭐뭐처럼 보이다. 너의 여동생은 뭐처럼 보여? 이렇게 하면 이상하잖아요. 어떻게 생겼어? 이렇게 물을 때 사용하는 표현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대답하죠. She has, 그녀는 가지고 있어. Curly, 곱슬 hair, 그죠? 곱슬 머리를 가지고 있어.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요. 말하기 패턴의 비밀을 알면요, 좀 더 다양한 문장을 만들 수 있습니다. 하나씩 살펴볼게요. 첫 번째, 생각보다 많이 나오는 표현이에요. Look like, 뭐뭐처럼 보이다. 그래서 한번 우리 이 문장 같이 해석해 볼까요? What does your brother look like? 이렇게 물어보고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해석할 수 있을까요? 무엇처럼 너의 남동생 아니면 오빠, 그쵸? 윗사람일 수도 있잖아요. Look like, 뭐뭐처럼 보이다. 그래서 너의 brother, 그쵸? 너의 남자 형제는 뭐처럼 보여? 어떻게 생겼어? 이런 표현이죠. 그리고 두 번째 문장 볼게요. What does your teacher? 너의 선생님은 look like? 뭐처럼 보이니? 어떻게 생겼니? 친구들이 이제 얘기할 때가 됐는데요. 선생님 어떻게 보여요? 네, 이따가 이렇게 얘기할 친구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한번 보겠습니다. She looks like. 그녀는 뭐처럼 보여? An angel. 그녀는 천사처럼 보여. 죄송해요. 네, 이렇게 look like, 뭐뭐처럼 보이다 이런 뜻이 된다는 거고요. 앞에 she가 왔어요. He나 she나 it은요, 동사 뒤에 뭐를 좋아해요? S를 좋아해요. 이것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Have의 다양한 의미. 네, 우리가 have라는 단어가요, 굉장히 자주 쓰이는데요. 의미가 다양하게 쓰입니다. 첫 번째, 이거 봤던 문장이죠. He has a parrot. 이게 무슨 뜻이죠?
이때 has는 그는 parrot을 가지고 있어. 잘했습니다. 그리고 he나 she나 이실 때는요, have가 아니라 뭐가 온다? Has가 온다. 요것도 꼭 기억하셔야 돼요. 두 번째, I have lunch. 이때 have는 무슨 뜻이죠? 그쵸? 먹다. 그래서 나는 점심을 먹는다. 세 번째, She has long hair. 그녀는요, 긴 머리를 가지고 있어요. 이때 has는요, 어떤 의미가 되는 거죠? 그쵸? 신체를 묘사할 때도, 그쵸? 큰 눈을 갖고 있는지, 큰 귀, 아니면 작은 눈을 갖고 있는지 이렇게 신체 부위를 묘사할 때도요, have, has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she has long hair 하면은 그녀는 긴 머리를 가지고 있어. 그쵸? 묘사한 거예요. 근데 가끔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지만 우리가 is를 쓰는 경우도 있어요. She is pretty. 그녀는 예뻐. 선생님, 이것도 신체를 묘사한 건데요. 예쁘다. 전체적인 묘사는요, have나 has가 아니라 비동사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네, 그는 잘생겼어. 어떻게 얘기할 수 있을까요? 잘생기다는요, handsome이거든요. He is handsome 이렇게 쓸 수 있겠죠. 그래서 전체적인 것을 묘사할 때는 이렇게 비동사를 사용하고요. 어떤 한 부분을 이야기할 때는 have나 has를 사용한다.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말하기 패턴인데요. What does your sister look like? 이렇게 물어보고 She has 어떤 무엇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요. 아, 그녀는요, 큰 눈을 가지고 있어. 어떻게 얘기할 수 있을까요? 그쵸? She has 가지고 있어. Big 하고 eye. Eye만 쓰면 너무 무서워요. 왜? 눈이 하나잖아요. 그러니까 눈 두 쪽이니까 어떻게 써야 돼요? Eyes. 친구들 모두 잘했고요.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날게요. See you!